네, 그 고전수필 기의 갈래인데요. 뭐뭐 설, 뭐뭐 기 이런 것처럼요. 어떤 사물의 유래나 기록에 대한 내용을 전달하는 거예요. 고전수필은 대부분 어떤 현상에 대한 깨달음 전달 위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덕무, 조선시대에 이제 실학사상가잖아요. 그래서 얘가 어떤 내용을 이야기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뇌는 누구의 이름인가? 아하, 야뇌 당. 일단 야뇌라는 것이 사람의 이름이었네. 그쵸?
네.
그래서 근데 야뇌가요, 사람의 이름인데 야뇌에서 야가 들야자거든요. 그 다음에 뇌에서 들에서 굶주리는 자래요. 근데 우리가 굶주리는 자라고 해가지고 어머 그럼 그진가? 어머 불쌍한 사람인가? 이게 아니라요. 어떤 사람이겠니? 이게 지금 조선시대잖아. 보통 그러면 들에서 굶주리는 자 그러면 어떤 사람이겠니? 자연을 벗삼아 소박한 삶을 사는 사람이겠지 얘들아.
네.
왜 우리 고전 시가 속에 많이 등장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어? 그 사람들인 거야. 자, 그러면 야뇌는 누구의 이름인가? 나의 벗 백영숙이 스스로 붙인 이름이다. 아, 그러면 이 야뇌는 또 누구를 말하는 거야? 나의 벗인 백영숙. 그러면 이 영숙군은요, 여러분, 영숙 씨는요, 아마도 자연 친화적이고 소박한 삶을 살 것 같죠? 그런데 나의 벗이라는 표현을 썼으니까 나도 그런 삶을 긍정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있습니다. 내가 보기에 영숙은 걸출한 선비인데 무슨 까닭으로 고루하고 거친 사람으로 자처하는가? 나는 그 이유를 알고 있다. 즉, 야뇌라는 이름을 붙인 그 연유를 살펴보자. 이렇게. 어떤 연유, 사물이나 그런 기록, 유래에 대한 기록을 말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 기록을 한번 보자. 야뇌라고 이름 지은 까닭은 무릇 사람들은 세속을 벗어나 여러 사람들과 어울리지 않는 선비를 보면 반드시 조롱하고 비웃는다. 자, 그러면 무릇 사람들 세모할까요? 이 사람들은요, 이렇게 자연 속에 있는 사람을 비웃는데요. 왜 우리 그모른 남들은 비웃는다 하니 많이 나오잖아요. 그쵸? 윤선도의 만흥에서도 나오는 그런 사람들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서 저 사람은 생김새가 예스럽고 복장이 유행에 뒤떨어지니 촌스러운 사람이구나. 얘들아, 촌스러운 사람 옆에 한자 적혀 있어요. 뭐라고 적혀 있는 거예요?
야.
야예요. 야. 그 야가 촌스럽다의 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 야뇌에서요, 사람들은 이 야의 의미를 뭐로 생각한다?
촌스러운 사람.
촌스러움.
으로 생각하고 있구나를 알 수가 있어요. 또 고지식한 말만 하고 최신 풍속을 따르지 않는 행동거지를 하니 굶어 죽을 사람이구나. 아, 그것이 뭐예요? 뇌. 굶어 죽을 사람. 그러면 사람들이 생각하는 야, 뇌가 바로 그거죠. 촌스럽게 굶어 죽을 사람. 이게 이제 속세의 세속 사람들의 생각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요, 이 야뇌하고는 사람들은 어울리지 않는데요. 그래서요, 세상 사람들이 모두 그렇게 대하니 이른바 야뇌라 자처하는 사람들은 묵묵히 자신만의 길을 가다가도 세상 사람들이 자신과 어울리지 않음을 한탄하곤 한다. 그래서 이들 중 어떤 사람은 후회하며 자신의 순박함을 버리기도 하고, 자, 여러분. 그래서 이 야뇌라 자처하는 사람들 중에서요, 이들 중 어떤 사람 세모해 보세요. 사람들이 야뇌를 비판적으로 바라보기 때문에 어떤 사람은 자신의 순박함을 버리기도 하고, 그럼 순박함을 버렸다라는 건 더 이상 야뇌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세모하는 거예요. 또 어떤 사람은 부끄러워하며 자신의 질박함을 버리기도 한다. 여기도 어떤 사람 세모. 그래서요, 각박해지는 세태를 쫓아가기도 한다. 어찌 이런 사람들을 진짜 야뇌라 할 수 있겠는가. 이제 야뇌다운 사람을 또한 볼 수 없게 되었다. 그래서요, 여러분, 이 세상 사람들이 야뇌를 각박하게 보기 때문에 이 진정한 야뇌를 찾을 수가 없다라는 거죠. 처음에 야뇌에서 출발했다가도 대부분 속세에서 비웃는 걸 느끼고 다 변절하기 때문에, 그쵸? 예, 그래서 이렇게 오로지 이 야뇌들 중에서요, 우리 야뇌다운 사람이 없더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백영숙입니다. 나의 벗 백영숙. 이 사람은요, 예스럽고 소박하며 수수하고 진실한 사람이다. 지금 자신의 벗에 대한 됨됨이를 직접적으로 표출하고 있죠, 여러분. 직접 설명해요. 그래서 수수하고 진실한 마음을 가지고 세상의 화려함을 사모하지 않고 예스럽고 소박한 마음을 가지고 세상의 속임수를 따르지 않으며 굳세게 우뚝 자립해서 마치 딴 세상에서 노는 사람처럼 처신하였다. 세상 사람들이 모두 헐뜯고 비방하더라도 그는 야인인 것을 후회하고 내인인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그러니 이 사람이야말로 진짜 야뇌라고 말할 만하다. 자, 그래서 여러 가지 야뇌들 중에서 다 사람들을 포기했는데 나의 벗 백영숙 이 사람만은 진짜로 야뇌.
이렇게 평가를 한 거죠. 그 다음 이러한 사실을 누가 알고 있겠는가? 나만이 알고 있다. 여러분 그런데요, 이거를 자기만 알죠. 그러면요, 세상 사람들이 이걸 모른다는 거네. 그러면 진가를 알아주는 사람이 없는 세상에 대한 비판의식을 전제로 하고 있는 거죠. 또한 근데 이거를 진실로 야뇌라는 것은 나만, 세상은 알 수 없다 이거거든요. 그래서 얘에 대한 또 이야기는요, 나만 알고 있다는 자부심 또는 이것을 몰라주는 세상에 대한 비판, 이런 것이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그 다음 야뇌라는 이름을 세상 사람들은 하찮은 것이라고 여기지만 나는 이것이야말로 그대에게 어울릴 만한 이름이라 믿는다. 내가 앞서 그대가 고루하고 거친 사람으로 자처한다라고 한 것은 내 마음에 격동된 바가 있었기 때문이다. 영숙은 내가 자기 마음을 알아준다고 생각해서, 얘들아 내 마음을 알아주는 친구 사자성어 뭐 있죠? 지음이라고 해도 되고요. 지기지음 해도 되고요. 지기지우 해도 되고요. 백아절현이라는 건 무슨 뜻이죠, 여러분? 아, 백아가요.
생각이 안 나요. 안 했는데 생각이 안 나요.
백아라는 사람이 현을 끊다거든요. 자기의 음을 알아주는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가 죽자 이제 더 이상 내 노래를 알아주는 사람이 없다. 그래서 현을 끊었다. 그게 백아절현이니까요. 어쨌든 자신의 마음을 알아주는 친구, 지기지우 또는 지기지음 또는 지음 되겠습니다, 여러분.
한문 시간.
마음을 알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내게 야뇌라는 이름에 대한 글을 써줄 것을 부탁하였다. 여러분, 내가 스스로 쓴 게 아니라요. 누가 부탁해서 쓰는 거야? 백영숙이 나한테 부탁한 거야.
신랑. 네.
그래서 쓴 거예요. 이제 글을 지어 영숙에게 주니 행여 교원영색을 일삼는 자들이, 교원영색 무슨 뜻이죠? 말과 낯빛을 꾸미는 거야. 말을 교묘하게 하고 낯빛을 이렇게 좀 영롱하게 바꾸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교원영색이라는 건 아부하고 아첨하는 세상 사람들을 말하는 거죠. 일삼는 자들이 이 글을 읽게 되면 반드시 비웃으며 허, 이 글을 지은 자야말로 진짜 야뇌구나 하고 욕할 것이다. 한마디로 지금 나의 이 글을 세상 사람들이 이해를 해 못해?
못해요.
니네는 이해 못하겠지. 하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내가 어찌 화를 내겠는가. 한마디로 니네들이 나를 욕하거나 말거나 나는 my way 간다. 나는 화내지 않고 신경 쓰지 않는다 라는 뜻이죠. 그래서 자기에게 분명 비난이 올 거라고 생각하겠지만 왠지 아세요? 야뇌가 한 사람밖에 없다고 했잖아.
그치? 소박하고 수수하게 살아가는 우리 지금 시조 속의 인물들이 얼마나 많은데 오로지 백영숙 한 사람이라고 했으니. 그래서 나를 비웃겠지만 너야말로 진짜 야뇌다, 굶어 죽기 딱 좋은 사람이다 라고 말하겠지만 하지만 나 신경 쓰지 않아. 이렇게요. 예, 그래서 또 신사년 1월 20일 한서유인이 쓴다. 한서유인 이게 누구예요? 이덕무. 공벽한 데 머무는 가난한 사람이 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백영숙이 진정한 야뇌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원래 있잖아요. 야뇌라고 불리던 사람들이 있었을 거야. 근데 여기에서 야뇌라 불리던 사람들, 백영숙 말고 야뇌 사람들이 있었을 거야. 그런데 이 사람들이 야뇌라는 의미 자체가 부정적이잖아요. 너네는 야뇌야 라고 하면 왜 우리를 야뇌라고 부르는 거야? 이걸 한탄해. 그래서 순박함을 버리거나 아니면 세태를 따라가거나 그래서 변절하는 거죠. 하지만 변절하지 않고 계속 순박함을 가진 사람은 유일하게 백영숙 하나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됐나요? 자, 이번에는 아암기 이용 후에 아암기. 자, 우리 그 이덕무 아까 전에 그 얘기를 들어보니까 뭐 독서론 이야기할 때 많이 나온다 그랬잖아요. 왜냐면 이덕무가요, 저서를 굉장히 많이 썼는데요. 그 유서류를 많이 썼어요. 유서류가 뭐냐면 자습서예요. 어떤 책에 대한 해석, 주석을 달아가지고 내가 그 해석을 쓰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독서를 그만큼 많이 했다는 거지. 그 몇백 권을, 유서를 몇백 권을 저서를 집필했대요. 그러니까 자습서를 엄청나게 많이 편찬해낸 사람이야. 그러니까 뭐 독서론에 대한 게 나올 수밖에 없겠지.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 아암이요, 암자거든요. 암자. 그것에 대한 또 뭐예요? 기록입니다. 유래를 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나와 남을 마주놓고 보면 나는 친하고 남은 소원하다. 그쵸, 여러분? 나하고 남. 그러면 나는 어때요? 친해요. 그리고 남은 소원. 거리가 멀다라는 거죠. 나와 사물을 마주놓고 보면 나는 귀하고 사물은 천하다. 그쵸? 그런데도 사람, 남 또는 사물 소원하죠. 그런데 세상에 도리어 천한 것이 소원한 것의 명령을 듣고, 자, 친한 것이 누구죠? 나죠. 내가 소원한 것, 남의 명령을 듣는 거야. 시킨 대로 하죠. 또 귀한 것이 천한 것에게 부려지는 것은 이 남이 나를 부리기도 하고, 그쵸? 명령을 하기도 하고 나를 부리기도 하고.
세상이 지금 이렇게 돌아가고 있대. 그게 왜 그렇게 되느냐? 욕망이 밝음을 가리고 습관이 참됨을 어지럽히기 때문이다. 자, 지금 내가 남의 명령을 들을 필요가 있어, 없어? 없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내가 왜 이 소원한 것에 그 말을 듣느냐? 이 천한 것이거든요. 이게 귀한 것이고요. 그런데 내 친한 내가 왜 소원하고 천한 이 사람들의 명령을 듣느냐? 바로 욕망 때문에, 나의 욕망 때문에, 내가 가지고 있는 욕망, 그 다음에 나의 습관 때문에. 이것 때문에 남의 명령을 듣게 된대요. 얘들아, 이런 문제 그 서술 방식을 뭐라 그러죠? 물어보고 답했어.
문답.
자문자답의 형식으로 내용을 이끌고 있죠. 이에 온갖 감정과 여러 행동이 모두 남을 따라만 하고 스스로 주인이 되지 못한다. 심한 경우에는 말하고 웃는 것이나 얼굴 표정까지도 저들의 놀이개감으로 바치려 정신과 사고와 땀구멍과 뼈마디 하나도 나에게 속한 것이 없게 되니 부끄러운 것이다. 자, 여러분, 그러니까 남들의 비위만 맞추고 남들이 시키는 대로만 하고 이렇게 눈치만 보면서 사는 그런 모습을 비판하고 있어요. 그죠? 그 다음 내 친구 이 처사는 예스러운 모습과 예스러운 마음을 가졌으며 자신과 상대방을 구별하지 않고 거칠게 하지도 않는다. 아, 여기도 또 나의 벗이 나왔어요. 그죠? 그래서 이 처사, 우리 마치 저기 뭐야, 그 방금 앞에서 본 야뇌 그 백영숙하고도 비슷한 그런 인물이죠. 그쵸? 예스러운 모습, 그죠? 자, 그래서 글쓴이의 벗에 이 이처사라는 사람은요. 네, 그 벗이니까요. 또 인물됨을 이렇게 직접적으로 이렇다라고 인물됨을 직접 얘기했어요. 하지만 마음에는 지키는 것이 있어 평생 남에게 구해본 적도 없고 좋아하는 사물도 없었다. 한마디로 있잖아요. 이 사람, 이처사라는 사람은요. 나는 가지고 있지만 남은 가지고 있지 않다라는 거죠. 오직 나를 따른다는 거지. 그지? 오직 부자가 서로를 지기로 삼아, 지기, 그게 바로 아까 선생님이 말한 지기지우, 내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 되겠죠? 그래서 오직 아버지와 아들만이 서로를 지기로 삼아 위로하고 격려하며 부지런히 일하며 제 힘으로 먹고 살 따름이었다. 이렇게 되겠네요. 그 다음 처사는 손수 심은 나무가 수백 그루에서 1000그루에 이르는데 뿌리, 줄기, 가지, 잎은 한치 한자를 모두 아침 저녁으로 물 주고 북돋아 기른 것이다. 얘들아, 여기서요. 어떻게 이 처사는 내가 중요하고 남한테 기대지 않기 때문에 자신의 힘으로 모든 것을 부지런하게 일하며 힘으로 먹고 살죠.
그쵸? 내 힘으로 먹고 살 따름이잖아. 먹고 사는 거. 남한테 기대지 않아요. 나무가 다 자라서 봄이면 꽃을 얻고 여름이면 그늘을 얻으며 가을이면 열매를 얻은 이 처사의 즐거움을 알만하다. 특히 나무를 가꾸면서 그렇게 먹고 산대요. 처사가 또 동산에서 목재를 가져서 작은 암자 한 채를 짓고 편액을 아암이라고 달았으니, 자, 얘가 특히 나무를 많이 많이 길러가지고 먹고 사는데요. 이 처사가 기른 나무로 만든 그 암자가 뭐가 되는 거야?
아,
아암 이라고 편액을 딱 달고 작은 이 암자를 이렇게 만든 거예요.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편액을 아암이라고 단 거야. 자, 그러면 나의 암자죠. 아암이 무슨 뜻이야? 내 암자잖아.
네.
그치? 나 아자니까 나의 암자.
아,
본인의 힘으로 길러서 본인이 스스로 지은 본인의 공간이거든요. 그래서 저 일체의 모든 영화, 권세, 부귀, 공명 세모하면 되겠죠. 그러면 이 나무 자기가 혼자 스스로 먹고 산 거 말고 영화, 영화로움, 권세, 부귀, 공명, 남한테 기대어야 얻을 수 있는 것들인데요. 나의 천륜이 단란하게 즐김과 본업에 갖은 힘을 다 쓰는 것과 견주어, 얘들아, 천륜이 단란하게 즐김 동그라미, 본업에 갖은 힘을 다 쓰는 거 본업 동그라미. 본업은 나의 본질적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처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가 되겠죠. 그래서 견주어서 외적인 것으로 여겼다. 얘는 외적인 것. 본업은 본질적인 것. 아까 동그라미 한 거는. 그래서 본질적인 것과 외적인 것을 구분했어요. 그 다음에요. 단지 외적인 것으로 여길 뿐만이 아니었으니 처사는 선택할 바를 안 것이다. 훗날 내가 처사를 찾아가 아암 앞의 늙은 나무 밑에 함께 앉게 되면 마땅히 다시 남과 나는 평등하며 만물은 하나의 몸이다라는 뜻을 이야기 나눌 것이다. 여러분 여기서 좀 헷갈리지 말아야 될 게 있어요. 지금 이 아암기는요, 이 처사가 자신의 암자에 아암이라고 붙인 까닭은 이거에 대한 해설이었죠. 자기가 암자를 하나 만들어 놓고 아암이라고 이름 붙인 기록에 대한 거예요.
네.
왜 아암이라고 한 거야? 내가 귀하니까. 뭐 남한테 신경 쓸 거 있냐? 외적인 것 말고 내 내면의 본질적인 거에 신경 쓰자라는 의미로 이렇게 해준 거야. 그런 다음 지금 이 나머지 두 줄은 뭔지 아세요? 예고편.
오,
예고편. 지금 여기서 다룬 내용 아니야. 다음에 다룰 내용이야. 이거 조심해야지. 평등에 관한 것. 지금은 내가 중요하다였죠. 그 다음 여기다가 다음 이야기.
평등이란 이렇게 예를 하나 이렇게 달아준, 예고편을 하나 달아준 거예요. 그래서 다음에는 이 얘기 해보겠다. 네, 평등에 관해 얘기해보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웃기죠, 여러분? 그래서 그거 조심하시면 됩니다. 뭐 그렇게 크게 어렵지 않은 고전산문은요. 읽으면 다 알 수 있어요. 얘들아, 고전산문은 대부분 이 그 가치관의 차이를 보이는 두 명의 인물이 등장하죠. 거의 100% 그렇다고 봐도 돼요. 고전산문은요. 그래서 그거 좀 기억해 보세요. 자, 그렇다면 답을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가의 글쓴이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백영숙을 비방하거나 매도하는 세상 사람들의 평가는 잘못되었다. 어때요? 오, 자신의 순박함이나 질박함을 버리는 사람들이 야뇌라는 비웃음을 산다.
4,
맞죠? 원래 야뇌였다가 비웃음을 사고 절박함을 버리게 되는 거니까. 아, 다시, 다시, 다시.
2, 3,
미안해요. 자신의 순박함이나 질박함을 버리는 사람들이 야뇌라는 비웃음을 사지 않겠죠. 왜냐면 질박함을 버리면 더 이상 야뇌 아니야?
네. 아니죠.
아니기 때문에.
네.
네, 미안해요. 그래서 틀렸죠?
아니죠.
네. 질박함을 버리면 야뇌가 아니에요. 그 다음 사람들의 시선을 의식해서 세태를 쫓아가는 사람들은 야뇌가 아니죠. 자신이 백영숙에게 써준 글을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의 말에 신경 쓰지 않을 거라고 마지막에 얘기했죠. 또 백영숙은 세상의 화려함을 사모하거나 속임수를 쫓지 않는 사람이고요. 그래서 야뇌죠. 자, 그 다음 A와 B의 서술상의 공통점, 이건 여러분이 찾아보세요. 공통점은 뭔가요? 세상 사람들과 백영숙. 그 다음 남을 따르는 사람과 나를 따르는 이 처사. 정답은?
3, 1, 4,
에? 5번이죠, 5번. 부정적인 유형, 세상 사람들이거나 아니면은 저기 남을 따르는 사람들 얘기하고, 그리고 내가 지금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인물 제시했으니까요. 누정기는 건축물의 이름에 주목하여 건축물의 정체성과 의의를 밝히는 한문수필이다. 누정기가 창작되려면 대상이 되는 건축물이 존재해야 하고 건축물이 주인과 관련된 이름을 가져야 하며 주인이 글쓴이에게 기문을 부탁해야 한다. 누정기에서 건축물과 주인은 문학적으로 해석이 된 대상이고 저자는 문학적 해석을 하는 주체이다. 누정기의 저자는 건축물의 이름을 통해 나타나는 인격적 지향에 대해 해석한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이름은 공간화된 인격을 표상한다. 보통 우리 대부분 암자에다가 다 이름 붙이잖아요. 그죠? 근데 요즘에는요, 그 주거 공간에 많이 머무르지 않잖아. 옛날에는 주거 공간에 많이 머물렀잖아. 그리고 옛날에 성리학자를 생각해봐. 자기 다 심신 수양하는 사람들이잖아. 그러면 심신을 수양하는 공간이기 때문에 이런 이름 붙이는 게 가능했을 거예요. 하지만 우리 요즘 사람들은 집에서 뭐 인격을 수양하거나 하지 않잖아. 그치? 그래서 잘 이름 안 붙이죠. 우리 집에다가 내가 별칭을 붙인다? 별로 없지.
네.
대신 어디에 별칭을 붙여? 자동차.
애마. 벌써 사랑해 하는 애자가 들어갔잖아요. 그치? 왠지 아세요? 여러분들 자동차가 생각보다 여러분들은 지금 나중에 모르잖아. 선생님도 뚜벅이라 모르는데 성인이 되고 특히 이제 남학생들 같은 경우는 본인이 혼자만의 자유를 느낄 수 있는 공간이 없대. 근데 자동차에 타면 내가 모든 걸 다 할 수 있다는 거야. 코딱지를 파도 되고 코털을 뽑아도 되고 그 다음에 노래를 불러도 되고 말도 안 되는 막 노래를 크게 따라 불러도 되고. 그래서 선생님도 뭐 차가 없지만 그 완벽한 나만의 개인 공간이 된 게, 왜냐면 집은 가족들이 있잖아. 그리고 층간소음 이런 것 때문에 하지만 자동차는 또 달리면서 뭐 층간소음이고 뭐고 없잖아. 그러니까 노래 크게 틀고 막 혼자 막 쇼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자동차에 그런 애칭을 붙이는 사람들이 되게 많고요. 자기 그 연봉을 넘어서는, 그러니까 내 월급에서 초과되는 비싼 자동차를 구입하려는 사람들이 많이 있잖아.
아이고, 네.
그거 왜 그러는 거야? 왜 카푸어 짓을 하는 거야? 그게 그러니까 나만의 과시하기 위한 목적도 있지만 그냥 그 자동차를 가지는 것 자체가 삶의 목적인 사람들이 있는 거야.
그죠.
이해가 안 되죠? 이해 안 될 거예요. 여러분들은 그렇게 살지 마세요. 야뇌로 사세요, 여러분. <laughs> 그렇지만 어쨌든 이렇게 공간이 옛날엔 중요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 아암기는 처사가 지은 작은 암자의 이름을 해석하는 과정에서 처사가 지향한 삶의 모습을 이끌어내고 그의 인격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게 되겠죠. 1번 글쓴이는 문학적 해석의 주체이며, 그죠? 이 처사가 지은 암자는 문학적 해석의 대상, 맞죠? 글쓴이가 주체고 해석의 대상이 암자가 되겠습니다. 이 처사가 지은 암자의 이름을 아암이라고 칭한 것에 대해 글쓴이 처사가 삶의 중심을 자기에게 두고 있다. 맞죠? 아, 암이니까 내 집이니까.
네.
이 처사가 친한 것이, 아 미안해 자꾸 친한 것이 소원한 것의 명령을 듣지 않고 귀한 것이 천한 것에게 부려지지 않는 삶을 살았다는 점에서 맞죠?
네. 네.
명령을 듣지 않았고 부려지지 않았으니까. 그래서 아암이 공간화된 인격이 맞고요. 나무가 다 자라 봄이면 꽃을 얻고 여름이면 그늘을 얻으며 가을이면 열매를 얻는 것은 이 처사가 지향하는 삶의 모습이 단란하게 즐기고 본업에 힘쓰는 것 맞고요.
맞아요.
글쓴이가 이 처사와 남과 나는 평등하며 만물은 하나의 몸이다라는 뜻의 이야기를 나누겠다는 것은 자신을 중심에 두는 타인의 시선을 의식하는 삶 사이에 균형 문소리예요. 참 오답 만들려고 애를 많이 썼네. 그냥 말도 안 되는 소리죠. 그죠? 요 평등의 이야기는 다음 이야기고요. 여기서 뭔가 균형 있는 삶 아니에요. 내가 중요해요. 알겠죠? 끝.
네.